자, 이제 유리함수를 배울 겁니다. 유리함수가 뭐냐? 분모로 된 함수야. 근데 우리까지가 배운 거는 이제 다항함수와 유리함수인데, 지금까지 배운 건 다항함수야. 유리수라는 게 뭘까? 유리수라는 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삼을 삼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고 이분의 일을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 지금까지 배운 거는 다항함수야. 예를 들면 y는 뭐 x분의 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있는데 이거를 뭐 삼분의 일 엑스로 볼 수도 있고, 근데 우리가 지금 배울 거는 유리함수인데 y의 분모에 이제 있는 거지. 이게 유리함수고, 유리함수를 배우기 전에 우리가 이제 번분수를 알아야 돼. 번분수. 번분수가 뭐냐? 예를 들면 B, D 있으면 이게, 이게 분자로 가고 이게 분모로 가는 건데, 만약에 우리가 번분수를 풀 때 D, C, 일 플러스 B분의 A가 있어. 어떻게 풀 거야? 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에이씨를 곱하면 에이씨 플러스 비씨가 되고 에이씨를 더하면 에이디가 되겠네. 이렇게 통분하는 과정을 이제 우리가 없애줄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 다음 볼 건 이항분리. 이항분리에는 거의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B, A분의 B 마이너스 A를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이라 하자. 이걸 통분한 게, 이걸 통분한 거고, 이거를 이항분리라고 해. 만약에 우리가 어, x 플러스 분의 이게 있다고 하자. 이걸 이항분리로 하려면 이게 곱꼴이고 앞에서 뺀 게 분자에 있으면 돼. 한번 해볼까? 이게 곱꼴이네. 그리고 이거 뒤에서 뺐으면 유-, 유형이 세 가지가 있거든. 이 분자에서 이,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분자에 있을 때 일단 곱꼴, 이건 합격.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x 일 나오네. 그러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럼 만약에 x 플러스 일분의 x분의 일 있어. 이거는 으, 네, x가 있어. 이걸 뒤에서 앞에 거 빼봐. 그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그러면 이때는 분모를 바꾸는 거야. 어떻게? 이제 여기를 바꾸는 거지. x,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해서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게 두 가지 유형, 세 가지 유형은 이제 우리가 저지르고 수습한다는 거야. 자, 만약에 일분의 x 플러스 일 x가 있어. 근데 이게 음, 빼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일단 마이너스 일을 해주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생기니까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어차피 식은 성립되니까. 그리고 그 다음은 비례식. 비례식은 우리가 이제 k다 라고 봐. 만약에 x, y는 이 대 삼이 있으면 x는 이케이고 y는 삼케이다 로 보면 돼. K가 만약에 그러면 만약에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엑스와이가 있다면 이케이 제곱 플러스 삼케이 그러면 육케이 제곱 그래서 사케이 제곱 플러스 삼케이 육케이가 되지. K를 안 하고 했을 때는 그러면 K가 뭐 이억일 수, 삼억일 수도 있는데 차수가 다를 수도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해? 그렇지 않니? 그래서 비례식은 K다만 알면 되고, 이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볼 건데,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y는 x분의 일, 이게 기반형이야. 벌어지는 거는 이제 평행이동을 써서 하는 건데, 네, 어, 유리함수의 그래프 같은 경우는 따, 따다따 하는 거니까 만약에 우리가 일을 대입해봐. x에 일. 일을 대입하면 일이네. 그럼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일. 삼을 대입하면 삼분의 일. 백 넣으면 백분의 일. 음, 그렇지. 그래서 x축에 가까워지지, 뭐 x에 넣어도 넣어도 여기에 만나지가 않는 거지. 그러면 이번에 이분의 일을 넣어볼까? 이분의 일, 일분의 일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가 나오네. 일 넣으면 그리고 이분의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되고 이분의 일 넣으면 이가 되네. 삼 넣, 삼분의 일 넣으면 삼이 되네. 삼분의 일은 되네. 그럼 오백분의 일 넣으면 음, 뭐, 뭐 여기가 되지. 그래서 안 만난다는 거지. 그럼 우리가 만약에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러면 마이너, x축, x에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어? x에 마이너스가 y가 x에 나니까 x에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우리가 뭘 수 있지? x 대칭, x 대칭이지. 그럼 x 대칭이면 우리가 마이너스 x인데 이러는데 x가 마이너스가 나와. 그러면 우리가 무슨 대칭이라고 알 수 있지? y축 대칭. 일 넣었는데 마이너스 나와. 그럼 y축 대칭. 이런 모양이 나오겠네. 그럼 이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는 x분의 일 하면 x를 넣었는데 x를 넣었는데 마이너스 y가 나오는 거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네.
이게 점근선이고 이게 유리수 유리함수의 그래프고 점점 근접하 그래서 점근선이란 건 점점 근접하는 선이야. 만나지 못하니까. 그리고 유리함수 그래프에서 만약에 우리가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하면 뭐 일, 마이너스 이 같다 하면 뚝, 그리고 마이너스 이 뚝 하면 예, 이런 모양이 되겠지.